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바로 현대 YF 쏘나타 차량 준비했습니다. 등급도 가장 상위 트림 등급이고요. 차량 사고도 없고 금액도 저렴해서 제가 이 차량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YF 쏘나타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이 차량 외관적인 상태 먼저 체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 라이트에는 이제 순정 할로겐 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이제 앞범퍼에는 약간 좀 이렇게 데미지 있는 상태입니다. 이건 따로 저희가 리터치 해놓을게요. 자, 그리고 보네트 상태도 깔끔한 편이고요. 바로 측면부 들어서 차량 타이어는 지금 약 50%, 60% 정도 남아있고 차량 휠은 18인치 튜닝 휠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지금 사이드미러 커버에는 깨짐이나 스크래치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측면부에는 살짝살짝 칠까짐은 있지만 뭐 찌그러지거나 큰 스크래치는 없다는 점 확인하시면 되고요. 뒷타이어는 한 30, 40% 정도 남아있는 차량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시면은 테일 램프 보시면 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갈고리 모양으로 이렇게 면발광 장착되어 있고 테일 등도 이제 LED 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뒷범퍼 상태에 따로 큰 문제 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여기 약간 좀 찍혀 있는 부분 이외에는 크게 문제되는 건 없는 차량 같네요. 차량 그리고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상태 정말 청결한 상태에 잘 유지해주고 있고, 자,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랑 비상 자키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번호판 등도 LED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측면부 상태 보기 전에 뒷범퍼 여기 측면에는 살짝 칠까짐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조수석 측면부에는 약간 생활기스랑 약간 문콕 정도는 있고 사이드미러 커버도 깨끗한 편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조수석 휀다 앞부분도 살짝 스크래치 있고요. 앞범퍼는 지금 이쪽 조수석 쪽에도 살짝 칠까짐 정도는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수석 헤드램프도 운전석 헤드램프랑 동일한 컨디션 잘 유지가 되어주고 있는 차량이에요. 이렇게 지금 YF 쏘나타 차량 외관적인 상태 살펴보게 되었고요. 바로 이제 엔진룸 들어가서 엔진룸 구성 안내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YF 쏘나타 차량 시동 걸어놓은 상태에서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일단 엔진룸도 이제 먼지가 약간 약간씩은 쌓여있는데 크게 문제되진 않고요. 왼쪽부터 엔진룸 구성 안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왼쪽 보시면은 냉각수통 장착되어 있고요. 냉각수 양은 제가 조금 보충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파워 스티어링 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워셔액 주입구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오일은 지금 당장 교환 안 하셔도 되고 조금만 운행하시다가 한 2000km 정도 운행하시다가 교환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지금 배터리 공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어필터 장착되어 있고 여기 지금 쇼바 마운트 양쪽으로 이제 가운데 이렇게 지금 스트럿 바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브레이크 오일 액도 많이 남아 있고요. 상태도 양호합니다. 이렇게 지금 이 차량 YF 쏘나타 차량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차량 이제 엔진 시동 걸어놨으니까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진에 큰 소음 없이 정상적인 소리 잘 들려주고 있는 차량 같습니다. 차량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YF 쏘나타 차량 실내 한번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우선 중형 세단 차량이기 때문에 뭐 충분한 공간은 당연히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썬팅지도 지금 수명도 아직 많이 남아있어서 이 정도면 아직 훌륭하게 썬팅지 수명도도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이제 실내 옵션 지금 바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차량 핸들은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 있네요. 여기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슈퍼비전 계기판 장착되어 있고 실제 주행거리는 16만 5,150km 주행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YF 쏘나타예요. 더 브릴리언트가 아니고 그냥 YF 쏘나타인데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까지 작동할 수 있는 버튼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크락션까지 잘 나와주고 있고요. 자, 운전석은 이제 파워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 선 바이저까지 깔끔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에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는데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양쪽 다 이제 1열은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아이나비 이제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 여기 블루투스 호환이 되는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CD룸이고요. 이제 CD랑 AUX, 이제 라디오까지 이제 정상적으로 잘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에어컨, 오토 공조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어컨 상태는 지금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자, 히터 같은 경우에도 히터도 금방금방 잘 따뜻해지네요. 공조기는 따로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스마트키 이렇게 하나 구비되어 있고요. 컵홀더랑 이 앞쪽 수납 공간에 이렇게 라이트까지 들어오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지금 기어봉 보시면은 에쿠스 기어봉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 이제 후방 카메라까지 잘 나온지 확인해 볼게요. 후방 카메라까지 깔끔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요. 운전석이랑 조수석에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에는 이제 앞뒤 2채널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썬루프도 문제없이 작동 너무 잘 돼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YF 쏘나타 차량 실내 옵션 한번 안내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이제 마무리 영상 안내 도와드리면서 차량 스펙이랑 금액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카플레이스랑 함께 이 YF 쏘나타 차량 외관적인 상태, 그리고 엔진룸, 엔진 소리, 실내 옵션까지 한번 꼼꼼하게 체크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이랑 금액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 연식은 2010년식이고요. 차량 최초 등록일은 2010년 6월 8일에 최초 등록이 되었습니다. 또한 차량 색상은 지금 G색상 가지고 있고요. 차량 등급은 Y20 탑 최고급형 등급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주행거리 약 16만 5천 km 정도 주행 중에 있고요. 차량 사고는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성능 점검표 한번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성능 점검표까지 확인하게 되셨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YF 쏘나타 휘발유 차량 추천해드리고 있는 금액은 바로 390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 구매 문의나 궁금증들이 있으시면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